내가 뭐 공격적인 성향이다 한다면 뭐 들어가 볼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좀 보수적인 성향의 투자자라면 안전하게 8만원까지 지지라인을 내려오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은 전략팀장입니다. 자, 9월 3일 금요일 현재 시각 11시 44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펄어비스 종목코드 263750입니다. 자, 펄어비스 오늘 뭐 보합권 흐름이에요. 장 초반에 살짝 뭐 상승 시도했지만 다시금 시가가 깨지고 음봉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이번 주 주도주가 이제 왔네. 8월 26일 날, 지난주 이제 금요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거래대금 1등 종목, 그러면서 이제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서 적극적으로 좀 살펴보자. 자, 이 상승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1차원적으로 메타버스, 도깨비, 승부수 하면서 뭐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이는 흐름이에요. 사실 이것도 뭐 하나의 모멘텀이죠. 메타버스라고 한다면 뭔가 시장에서 투자 심리를 불러일으킬 만한 요즘 핫한 테마 중에 하나죠. 핫한 테마이기 때문에 기대감을 충분히 자극할 수 있고, 그에 플러스 크래프톤이 게임 업계 전체를 지금 들썩들썩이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 주도주로 충분히 등극할 수 있다, 관심 종목으로 살펴보자 했는데 이견이 생겼죠. 9월 1일 날 갑자기 위메이드가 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후발주자로 펄어비스를 뭔가 역전하는 흐름을 보여줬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실적과 함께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은 이전 영상을 좀 대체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단기적인 흐름을 좀 볼 텐데, 자, 일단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대적으로 약한 흐름이죠. 상대적으로 어떤 종목과 위메이드와 비교를 했을 때, 자, 크래프톤 1등은 1등입니다. 크래프톤은 여전히 견고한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하지만 위메이드가 좀 더 상승 탄력이 좋죠. 자, 위메이드가 갑자기 요날 전일까지만 하더라도 차트 흐름이 아주 위험했죠. 무너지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이례적으로 갑자기 갭상승을 크게 띄우면서 상한가로 마감했어요. 이건 상당히 이례적인 흐름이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입니다. 뭐 이제 이 미르4가 해외에서 뭐 대박을 터뜨릴 것 같다. 자, 요런 것도 중요한 포인트긴 하지만 그보다 앞서는 것은 사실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죠. 펄어비스보다 영업이익이 좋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지금 1조 6천억이었어요. 오늘 또 상승을 해서 1조 9천억대인데 펄어비스는 6조에 육박하죠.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실적 대비 위메이드가 저평가다. 펄어비스랑 다 비교를 해봤더니 그러면서 지금 오늘 더 강세 흐름을 보여주죠. 펄어비스는 8월 30일이 아니라 그 이전이죠. 8월 26일 날 스타트를 끊었어요. 빵!
이러면서 이제 전고점을 뚫어주고 게임 업종의 후발주로 내가 대장이다, 나에게 관심을 달라, 나 우리 종목 좋은 종목이다, 메타버스 관련주다 하면서 시장에 관심을 쫙 끌었어요. 끌었는데 위메이드가 뒤늦게 내가 더 실적이 좋은데? 실적이 내가 더 좋잖아. 근데 시가총액은 펄어비스에 비해서 현저히 쌉니다. 그러니까 더 강세 흐름을 보여줬던 거죠. 그래서 지금도 더 좋아 보여요. 거래대금이 지금 1,000억대 이상 터져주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10만원 이하로 내려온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 있다. 물론 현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단기적으로 좀 가파르게 올라왔고, 중요한 것은 적자에서 이제 흑자 전환을 했죠. 올해 영업이익 2분기 만에 500억이긴 하더라도 긍정적으로 본다면 올해 1000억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뭐 1000억, 1200억, 1200억 보더라도 중요한 건 펄어비스가 올해는 죽었지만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1500억대란 말이죠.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올해 1100억, 1200억을 찍더라도 사실 펄어비스보다 기존의 실적 대비는 아직 펄어비스가 앞섭니다. 그래서 펄어비스는 지금 6조에서 5조 7천억까지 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위메이드의 성장성으로 볼 때 이거에 반토막 하더라도 3조죠. 3조. 3조 조금 더 하더라도 뭐 한 2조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느냐, 뭐 그런 기대감을 우리가 해볼 수 있을 텐데, 뭐 2조 5천억까지는 못 가리란 법은 없겠죠, 실적 대비. 그래도 이것저것 감안한다면 뭐 2조 정도가 일단은 단기 목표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2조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2조 몇 퍼센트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뭐 올라가지 말란 법은 없는데 얼마나 내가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느냐, 확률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기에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지만 내려오면 반등 나온다는 확신은 있죠. 아니, 위메이드가 2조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공감대가 형성됐다라는 거예요. 2조. 그런데 이제 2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하지만 얘가 다시 또 1700억, 1600억까지 내려온다면 2조까지 노려볼 수 있는 수익 구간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는 없지만 내려온다면 10만원 이하에서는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런 관점으로 위메이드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펄어비스는 상대적으로 지금 흐름이 약하죠. 이 위메이드와 비교를 했을 때 그러한 흐름으로 지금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이대로 끝날 펄어비스가 아니다. 일단은 영업이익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1,500억대 터져주고 있으니까 미르포에서 흥행을 성공을 한다면, 아, 미르가 아니죠. 이 도깨비 메타버스에서 이제 또 흥행을 성공을 한다면 다시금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메타버스 테마와 또 흐름을 타게 된다면 다시금 거래 대금이 터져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상대적으로 이 게임 업종의 투자 심리라는 것이 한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위메이드 쪽으로 조금 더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위메이드는 갭상승 양봉인데 펄어비스는 음봉이죠. 반등이 나올 수는 있는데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5,000원을 지지 라인으로 잡아드렸었는데, 자, 요 구간이죠. 저항, 저항, 자, 지지. 근데 이 지지 라인이 확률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물론 반등 나올 수 있고요. 충분히 지지력이 아직 살아있지만 확률이 한 60, 70% 정도로 조금 애매합니다. 50% 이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뭐 공격적인 성향이다 한다면 뭐 들어가 볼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좀 보수적인 성향의 투자자라면 안전하게 8만원까지 지지 라인을 내려놓고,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내려오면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뭐 안 내려오면은 위메이드 공략하면 되죠. 우선순위가 오히려 위메이드가 우선순위로 두고 펄어비스를 2순위로 내려오면 좋고, 아니면 뭐 패스하는 관점으로 8만원 지지 라인을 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흐름을 <clears throat> 참조하셔서 투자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자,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이렇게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제 불이 라이브 깜빡깜빡 들어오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씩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클릭을 해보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볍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지사항도 참조를 하시고, 자, 이렇게 전일 미시황 분석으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밤사이에 미국이 뭐 상승을 하였는지 하락을 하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쭉쭉 보시면 장시작 30분 전, 그리고 장시작 5분 전, 그리고 이렇게 장을 개장과 동시에 뭐 풍산홀딩스, 그리고 세론 오토모티브, 그리고 부강산업까지 이렇게 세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댓글 리딩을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세 종목 모두 수익을 내었고요. 그 상승 이유, 매수 추천 이유, 여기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고 좀 참조를 해보시라는 뜻에서 그 이유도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쭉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장이 마감하게 되면은 이렇게 결산을 하게 되고, 이제 수익률이 사실 중요하겠죠. 이렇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중요한 것은 이 파란불입니다. 파란불, 손절. 주식 시장에서 확률 100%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 하는 거라는 건 누구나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확률 70%, 80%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딱 했어요. 상승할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때 손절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매매의 핵심이겠죠. 수익은 크게 크게 내고 손절은 이렇게 6%, 4%, 5%, 3% 이렇게 짧게 끊어내서 누적 수익으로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는 것이 바로 단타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이렇게 AP투자 무료 추천 종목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안드로이드 버전과 아이폰 그리고 PC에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시장에 이제 관심 종목들을 테마주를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데, 주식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입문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뭐 제주항공 요 정도는 알겠지만, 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올 수 있죠. 이 정도는 사실 기본입니다. 내가 이 정도도 모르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를 다운받으셔서 참조해 보시고 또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